좌 정전기 타격 빌드 가이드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매핑은 정전기 타격 자체가 빠른 스킬이에요. 공격하면 주변에 4초 동안 작은 연쇄 번개가 나옵니다. 이 때문에 공격 한번 하고 돌아다니기만 해도 몹이 싹 정리되는데 시체폭발 갑옷까지 사용하여 매우 빠른 매핑이 가능해집니다. 광산도 원따봉. 대신 단일 데미지가 약간 떨어지는 단점이 있는데 이를 추가 타격과 군단검으로 극복했습니다. 추가 타격으로 단일 데미지가 두 번 들어가고 군단검의 투영들도 공격을 해주기 때문에 데미지는 물론 안정적인 딜링이 가능해요. 또한 방어 쪽도 많이 투자했기 때문에 생존이 매우 좋습니다. 93레벨 기준 패시브 생명력이 207%, 방어도가 152%나 돼요. 그리고 원소 저항 75는 기본이고 카오스 저항도 최소 10, 아이템에 투자하면 max 레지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단 고자본 빌드임을 유의해주세요. 특이사항은 초당 생명력 회복이 매우 높은데 기본이 350이나 되더라고요. 왜지? 단점은 원소 반사가 안됩니다. 스킬 메커니즘을 보시면 정전기 타격은 이렇게 공격을 하면 주변에 정전기가 나오면서 자동으로 연쇄되는 번개 타격을 가합니다. 이 번개 타격 빈도는 정전기 중첩이 쌓일수록 빨라지는데 최대 중첩이 3밖에 안 돼서 항상 3이라고 보시면 돼요. 3중첩 기준 0.3초마다 주변 적을 공격하기 때문에 지나가면 죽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하나는 군단검 메커니즘으로 치명타가 발생하면 해당 스킬을 똑같이 따라하는 투영이라는 분신이 생겨요. 이 투영은 한 마리당 본체 공격력의 50%, 최대 2마리까지 소환이 가능합니다. 가까운 적을 자동으로 공격하기 때문에 매핑은 물론 데미지, 안전성에도 큰 기여를 해줘요. 아이템을 살펴볼 건데 무기 한쪽에는 당연히 군단검을 사용할 겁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데미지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다만 투영 발동이라는 옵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비싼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스킬gem은 선대수호자, 바알선대 대전사, 그리고 지속시간 증가 보조를 꼈는데요. 이 지속시간 증가 보조는 토템에 적용되는 게 아니라 투영에 적용이 돼요. 분신이 더 오랫동안 남아서 공격을 해줍니다. 나머지 한쪽은 모순이에요. 생각보다 이 무기 데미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옵션은 물리피해 증가와 치명타 피해 배율을 챙겨주시면 돼요. 스킬gem은 광폭과 도약강타, 공격속도 증가 보조를 장착했습니다. 갑옷은 10호갑이에요. 10호갑을 사용하는 이유는 몬스터를 처치하면 몹이 터지고 주변에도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매핑에도 좋지만 호저나 광산 몬스터와 같은 죽었을 때 나오는 것들이 발동하지 않아요. 안전성에 크게 기여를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 투영은 이 효과를 못 받으니까 조심하세요. 베이스는 우주의 판금 갑옷을 사용하여 원소 저항을 챙겼고 명중시 격분 충전 옵션으로 딜을 더 끌어올렸습니다. 6링크는 정전기 타격, 방어 상승 보조, 각성한 번개 피해 추가 보조, 각성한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 각성한 번개 관통 보조, 연속 타격 보조입니다. 이것도 각성환으로 바꾸면 좋은데 너무 비싸죠? 이어서 투구는 방어도 베이스에 생명력, 저항을 챙겼습니다. 카오스 저항도 조금씩 챙겨주면 좋은데 전미어 크래프팅이 가능한 장비를 구하면 이렇게 원소 저항과 카오스 저항을 둘 다 챙길 수가 있어요. 인챈트는 정전기 타격 피해 증가가 좋은데 없어도 문제없습니다. 스킬은 피격 시점 보조와 용암 방패, 카오스 골렘을 소환을 사용했고 피해 경로는 버프로 사용하고 있어요. 장갑은 또 비싸요. 마무리 타격과 타격 스킬 추가 대상 타격 옵션을 사용 중인데 다행히 대체 방법이 있습니다. 추가 대상 타격은 목걸이 성유 인챈트, 부족의 광분으로 커버 가능하고 마무리 타격은 아까 무기에서 지속시간 증가 보조 대신 마무리 타격 보조gem을 사용하여 커버할 수 있어요. 그럼 챙겨야 하는 옵션은 생명력과 공격속도 증가, 저항이 되겠습니다. 스킬gem은 진노, 천둥의 전령, 정밀함, 그리고 화염질주를 쓰고 있는데 마나가 부족한 분들은 화염질주 대신 계몽보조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버프 스킬 레벨이 낮은 이유는 스탯이 부족해서 그래요. 장화는 생명력, 저항, 이속이 끝! 마찬가지로 전미어 크래프팅이 가능하면 더 좋겠죠? 근데 여기서 더 좋은 거는 동결면역 크래프팅을 붙여주시면 더 좋아요. 스킬 링크는 피격시 시전보조, 신념의 파도, 명중시 저주보조, 암살자의 징표를 넣었습니다. 맞으면 신념의 파도가 나가서 저항을 25% 깎아주고 명중시 저주보조를 이용해 암징 저주까지 붙여주는 거예요. 딜 상승에 꼭 필요한 메커니즘입니다. 액세서리는 먼저 목걸이, 딜 옵션이든 방어 옵션이든 상관없어요. 다만 민첩을 챙겨야 모순을 낄 수 있으니까 꼭 챙겨주시고요. 성유 인챈트는 전후의 일격을 추천드릴게요. 추가 타격을 장갑에서 챙겼다면 딜 상승에 가장 좋은 노드입니다. 반지는 후회고리 2 옵션, 천둥의 전령 버프 효과랑 번개 피해 증가를 사용해주시고 위에 랜덤 옵션은 데미지, 정확도, 저항 등을 챙겨주시면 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허리띠는 딜 옵션을 많이 챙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생명력과 저항까지 붙으면 더 좋겠죠. 심연주얼은 생명력과 번개 피해 그리고 스탯 챙겨줬습니다. 플라스크는 잿더미 단지의 치명타 확률, 지혜의 참나무, 아찌리 플라스크, 다이아몬드의 저주 면역, 생명력 플라스크의 즉시 회복과 출혈 면역을 챙겨줬습니다. 아찌리나 잿더미는 취향 차이이며 수은 플라스크나 병에 담긴 믿음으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도적은 모두 처치했으며 판테온은 안 쓰고 있었네? 판테온은 주요신 루나리스나 솔라리스, 아라칼리도 좋고요. 보조신은 샤카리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패시브 순서 보셔야겠죠?